최근 하이브와 민희진 어도어 대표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요. 민희진 대표는 걸그룹 뉴진스를 배출한 프로듀서인데 어도어의 모기업인 하이브는 민 대표가 경영권 찬탈을 시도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들의 갈등 사이에 자주 언급되는 단어가 바로 풋옵션이에요. 그런데 풋옵션이 무엇일까요? 풋옵션은 파생상품의 일종이에요. 다만 파생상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초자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죠. 기초자산은 일반적으로 곡물, 주식, 채권 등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실물자산을 의미해요. 파생상품은 이런 기초자산의 가치 변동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금융상품이에요. 파생상품에는 선도거래, 선물, 옵션 등이 있어요. 이름을 들으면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파생상품은 실생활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시로 배추 밭대기를 들여다보죠. 배추를 재배하는 농부와 이를 사들이는 유통업자는 배추가 나기 전 미리 배추 가격과 거래 수량을 정해서 계약을 맺는데 이를 밭대기라고 불러요. 배추가 나올 때 배추 가격이 계약된 가격보다 상승하면 유통업자가 싼 가격에 배추를 구입한 것이고 배추를 재배한 농부는 손해를 보죠. 이러한 밭대기는 선도거래의 일종이에요. 즉, 선도거래는 어떤 상품을 정해진 가격으로 미래에 거래하기로 약속하는 계약이에요. 풋옵션은 거래 만기 시점에 자신이 가진 기초자산을 정해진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해요. 즉, 만기가 도래하면 민희진 대표가 가진 어도어의 주식을 하이브가 사야죠. 민희진 대표는 어도어 전체 지분 중 18%를 보유 중인데 이 중 75%에 대해서 2024년 말부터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풋옵션을 행사할 경우 하이브는 풋옵션 행사 시점 연도와 전년도 평균 영업이익의 13배 가격에 민희진 대표 소유 주식을 사야 해요. 이때의 가격은 대략 1,000억 원 정도로 알려졌어요. 하이브, 민희진 갈등은 기초자산에서 파생되어 계약 시점과 만기 도래 시점의 가치 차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금융상품의 특수성을 보여주고 있어요.